자, 오늘 이어서 계속 로그의 성질을 좀 연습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여기에는 유형이 되게 다양하고 교과서에 있는 것만이 다가 아니에요. 문제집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고 또 교과서 중단원, 대단원에는 또 새로운 유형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인 계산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이 부분은 계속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프린트 제공되는 걸로 계속 점검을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로그 2, 로그 2, 로그 3에 a라고 b라고 했을 때 로그 10에 24라는 애를 a, b로 바꿔봐라 이건데, 왜 이걸 하는 거냐면 저 로그 10에 24를 좀 쪼개는 연습을 좀 해보자 그런 의미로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24라는 숫자를 뭘로 바꿀 거냐면 2와 3으로 표현을 바꿀 거예요. 2 또는 3으로. 어떻게 한다는 얘기냐면 소인수 분해를 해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2, 12, 2, 6, 2, 3 이렇게 해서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니까 쟤를 로그에다 써주면 로그 10의 24는 로그 10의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 되고, 얘를 이제 곱셈이니까 덧셈으로 바꿀 수 있죠. 밑은 로그 10으로 로그 10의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10의 3 하면 앞으로 떨궈서 3 로그 10의 2 더하기 로그 10의 3 이렇게 되고요. 얘는 3a 플러스 b가 됩니다. 이번은 이제 75라는 숫자예요. 24는 사실 어떻게 끝나냐면 8, 3, 24, 3, 8에 24 하면은 3하고 2의 거듭제곱끼리 딱 묶이니까 암산하기 편한데, 75는 이게 자주 보던 숫자가 아니라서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방금 했듯이 소인수 분해를 하는 거예요. 5, 1은 5, 5, 3, 10, 어이? 5, 5, 25, 5, 3, 15 이렇게 해서 75라는 숫자는 3 곱하기 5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로그에 쓰면 로그 10에 3 곱하기 5의 제곱. 그럼 얘를 덧셈으로 로그 10에 3에 더하기 2 로그 10에 5 이렇게 되죠. 근데 지금 주어진 게 로그 10의 2가 a고 로그 10의 3이 b인데 갑자기 얘가 엉뚱하게 나왔죠. 5가. 이 5를 처리하는 방법이 되게 중요합니다. 얘가 공식처럼 잘 쓰이는데 별표 해놓고 좀 체크합시다. 옆에다 하나 적어둘게요.
지금 상황은 밑이 10이고 2 또는 3만 쓸 수 있어요. 그걸로 5를 좀 표현을 바꿔줘야 되거든. 근데 3은 좀 제낍시다. 3은 필요 없고 2인데 밑이 10인 걸 감안해서 5를 좀 쉽게 표현하면 뭐가 있을까요? 2분의 10. 좋아요. 2분의 10으로 써놓으면 제가 어차피 5라고 쓰는 거랑 똑같잖아. 근데 로그에서는 좀 편해집니다. 그래서 얘를 분수는 아까 전반에서 수업해보니까 분자를 앞으로 빼야 될지 분모를 앞으로 빼야 될지 헷갈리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명확하게 분자가 앞입니다. 그래서 로그 10의 10 빼기 로그 10의 2가 돼요. 그러면 로그 10의 10은 뭘로 한다고? 1. 그래서 1 마이너스 로그 10의 2가 되고요. 얘를 로그 5 대신 여기다 넣는 거야. 그러면 밑으로 가볼까요? 밑으로 쓰면 샥샥 로그 10의 3에 더하기 2에 괄호 열고 1 마이너스 로그 10의 2라고 쓰는 거고 각각 AB로 고쳐주면 b 플러스 2 마이너스 2a 이렇게 됩니다. 자, 7번 문제는 이제 로그 밑이 2고 진수는 3하고 5만 나와 있고 그걸 통해서 AB로 나타내라니까 주어진 숫자를 다 저런 식으로 표현해야겠죠. 3이나 5로. 그래서 한번 보면은 일단 10, 아니 100 같은 거는 소인수분해 해보면 알겠지만 뭐냐면 4 곱하기 25죠. 쪼개면. 그래서 로그 2에 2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떨구고 더하기 로그 2에 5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떨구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결과적으로 로그 2의 2는 얼마? 1이니까 2 더하기 2b가 되는 겁니다. 괜찮죠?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되고 10분의 3은 얘가 앞이에요. 그러니까 로그 2의 3 마이너스 로그 2의 10인데 10은 이제 2 곱하기 5. 그래서 로그 2의 3 마이너스 로그 2의 2 더하기 로그 2의 5 괄호 꼭 해주시고 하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3번도 마찬가지 분수니까 우리 첫 번째 해결하는 그 순서는 분수가 일단 없어져야 되고 만약에 루트가 씌워져 있으면 루트를 그 다음 벗기셔야 되고 뭐 이렇게 약간 차근차근 해야지 한꺼번에 저 모든 걸 다 처리해야지 이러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얘를 가장 베스트는 로그 2에 루트 45 마이너스 로그 2에 2 이렇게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로그 2의 2는 1로 어차피 바뀔 거고, 루트 45는 이렇게 가지 말란 얘기예요. 선생님 이건 적지 마세요. 파란색은 로그 2에 얘를 3루트 5 굳이 연습해 막 이렇게 바꿔가지고 3루트 5로 막 바꾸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루트 안에를 9, 5, 45 해서 9를 밖으로 빼고 뭐 이러면 더 헷갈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것보다 차라리 여기 있는 루트를 45의 2분의 1제곱이잖아요. 그 2분의 1을 먼저 떨구고 로그 2의 45 마이너스 로그 2의 2니까 1 이렇게 쓰는 게 선생님 기준에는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어요. 그럼 얘는 2분의 1, 45는 이제 쪼개는 거예요. 9, 5, 45니까 로그 2의 3의 제곱이니까 2 떨궈졌죠. 그렇죠? 9, 5, 45니까 플러스 로그 2의 5가 되고요. 마이너스 1. 이 부분 괜찮아요? 45가 9, 5, 45라서 3의 제곱 여기 떨어지고 덧셈으로 바뀌고 괜춘? 네. 그러면 분배하면 a 플러스 2분의 1 b 마이너스 1이 답이 되겠습니다. 유형 5번의 풀이입니다. 유형 5번은 일단 주어진 게 좀 달라요. 아까는 뭐 예를 들면 로그 10의 3 이렇게 명확하게 딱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숫자로 줘가지고 좋았는데 지금은 로그 10의 36이야. 그러면 로그 10의 36은 4, 9, 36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쪼개지는 게 a가 되고 8, 3, 24로 해서 2의 세제곱 곱하기 3으로 쪼개지는 게 b야. 근데 그런 와중에 로그 10의 45를 ab로 나타내래. 그러면은 지금 ab가 그렇게 간단하지 않거든요. 36과 24를 어떻게 조합해서 45 만들기는 쉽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일단 정리부터 하는 거야. 여기 하면 2 로그 10의 2 더하기 2 로그 10의 3으로 쪼개지죠. 그 다음에 그게 a예요. 그러면 얘를 이대로 둡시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건 뭐가 있냐면 3 로그 10의 2로 쪼개지고 로그 10의 3으로 쪼개진 게 b야. 그리고 로그 45가 어떻게 생겼나 봤더니 5, 9, 45라서 2 로그 10의 3 더하기 1 마이너스 로그 10의 2로 너무 선생님이 건너뛰었는데 괜찮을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로그 3과 로그 2가 어떻게 생긴지만 알면 이 로그 10의 45를 AB로 쓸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건 뭐냐면 여기 얘네를 연립을 싹 하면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X 플러스 y는 3, 이건 적지 마세요. 2x 마이너스 y는 1, 이렇게 하면 x는 뭐고 뭐 나오는 것처럼 여기서 얘를 x로 보고 얘를 y로 보고 얘를 x로 보고 얘를 y로 보면 연립할 수 있죠? 그래서 연립을 하겠습니다. 이 밑에 식에다가 2를 곱할게요. 그러면 6, 2, 2b 이렇게 되죠. 빼요. 빼면 아래에서 위를 뺄게요. 아래에서 위. 그럼 4 로그 10에서 2, 여긴 없어질 거고 는 2b 마이너스 a. 뭐 이렇게 복잡해. 맞아? 맞나요? 맞을 거야. 정말? 네, 맞아요. 로그 10의 2는 4분의 2b 마이너스 a로 일단은 하나 완성. 참. 그래서 쟤를 저기 위에 식에다가 요 식에다가 다시 대입을 할게요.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2가 곱해지니까 2분의 2b 마이너스 a 플러스 2 로그 10의 3은 a니까 넘길게요. 이제 여기만 가지고 양변에 2를 곱해버립시다. 분수가 싫어서. 그럼 2b 마이너스 a 플러스 4 로그 10의 3은 2a가 되고 4 로그 10의 3은 넘기면 3a 마이너스 2b가 돼서 결국에 로그 10의 3은 해서 3a 마이너스 2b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됐잖아요. 미안해요. 이런 문제 드려가지고. 로그 2와 로그 3이 정리가 됐으니까 아 괜히 네, 그래서 저쪽에 있는 쟤를 가져올게요. 여기다 넣으면 돼요. 그러면 2를 곱했으니까 2분의 3a 마이너스 2b 플러스 1 마이너스의 4분의 2b 마이너스 a를 잘 정리하시면 4분의 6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b 6a 플러스 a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2b 플러스 1. 그러면 정리하면 4분의 7a 마이너스 4분의 6b 플러스 1이 돼서 답이랑은 맞죠? 여기 약분은 2분의 3 해서 답을 내면 됩니다. 밑변환 공식이 있는데 밑변환 공식이 왜 나오냐? 우리 두 문제 앞서서 봤지만 밑이 뭐가 있냐에 따라서 로그 2일 때는 여기 진수에 뭐의 거듭제곱이 편해요? 2의 거듭제곱들이 오는 게 편하고, 로그 10일 때는 10의 거듭제곱, 로그 5일 때는 5의 거듭제곱, 이런 애들이 편해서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뭔가를 막 바꿔주는 게 불편하단 말이야. 그래서 문제의 상황에 따라서 또는 내가 필요하면 내가 원하는 밑을 쓰고 싶단 말이지. 그래서 그게 쓸 수 있나 연구를 해봤더니 가능해. 내가 원하는 밑으로 그냥 막 바꿀 수 있어. 약간의 그 조작을 하면. 그러면 이제 계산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증명 과정이 여기 쭉 나와 있는데, 증명이란 거에 관심을 갖는 친구들 정도의 수학 관심도면 읽으면 이해가 돼요. 그렇지만 증명에 대해 관심도 없고 수학도 어려운데 이걸 증명해드리기에는 이 시간이 조금 아까워서 증명은 뺄게요. 증명이 어렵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아서 궁금하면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예요. 넘어가서 우린 결과만 볼게요. 결과는 얘가 된다는 얘기예요. 로그 밑이 A고 B인 로그에다가 엉뚱한 밑 C를 갑자기 툭 넣을 수가 있다. 넣어도 된다. 그래서 예를 들면 로그 3의 5인데 로그 3의 5에 아무거나 내가 원하는 밑, 난 밑을 17로 하고 싶어. 그러면 밑에 있는 걸 밑에다가 위에 있는 숫자를 위에다가 쓰고 내가 원하는 게 17이었잖아요. 걔를 그냥 내 밑으로 써줘도 아무 문제 없이 성립한다. 그게 밑변환 공식이에요. 아시겠죠? 요게 일단 별표 두 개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나머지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문제 9번에다가 별표를 3개만 쳐주세요. 이게 더 중요해요. 원리는 제가 중요한데 실제 우리가 공식처럼 쓰는 애는 특히 1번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이야기냐면 내가 어떤 로그가 있는데 마음에 안 들어. 로그 2에 3이 있는데 저 밑이 2인 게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마침 나는 로그 밑이 3인 게 필요해. 어떤 상황에서. 그러면 굳이 3을 갖다가 또 위아래 넣을 거 없이 얘네 둘을 뒤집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하면서 로그 3에 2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밑과 진수의 자리를 바꾸기는 하는데 다만 역수로 내려가요. 그런 차이가 있어요. 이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요 밑이 A인 게 왜 마음에 안 든다고? B이고 싶다고. 그러려면 밑을 B로 통일할 거 아니야. 그럼 아까 그 공식대로 A는 밑에 오고 B는 여기 있었겠죠. 로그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밑이 뭐라고? B라고. 그래서 B, B니까 1로 끝난 거야. 그래서 약간 뒤집어져서 1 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얘는 자주 쓰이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 2번은 얘인데 저렇게 복잡한 식이 1이라는 게 좀 일단 의미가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약분이 가능해. 큰 거랑 작은 거, 큰 거랑 작은 거, 큰 거랑 작은 거가 약분이 돼서 남는 게 없죠. 곱셈인데 남는 게 없으니까 1이에요. 이게 가능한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밑을 아무거나 지금 A, B, C니까 다 다르잖아, 밑이. 근데 다 똑같게 만들래. 예를 들어서 숫자 2로 선생님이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로그 2의 A분의 로그 2의 B가 되고요. 곱하기 로그 2의 B분의 로그 2의 C가 되고요. 곱하기 로그 2의 C분의 로그 2의 A가 돼요.
교내 코로나 예방 관련 행동 수칙입니다.
쓱싹 싹 싹 싹 싹 은 1. 오케이?
첫째.